자, 무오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무, 무오일주는 제왕이네요. 제왕. 아, 말 그대로 왕하다니 이게 왕성하다. 자, 태어난 연도, 태어난 일, 월, 월, 태어난 일. 이게 나예요, 나. 주어. 태어난 시간. 요렇게 해서 요 무오를 보는 거예요. 생일날. 아, 이게 사주 팔자 칠십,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니까. 그래서 병기정이라는 것은 어, 지장간, 지장간이 땅 속에 천간의 숨은 뜻이 이렇게 병기정으로 되어 있다. 병, 이 병도 화, 얘도 화, 얘도 화. 불덩어리죠. 그래서 어, 이거는 무오일주한테 이제 병기정 해가지고 형제가 이제 어떤 원처에서 먼 곳에서 성공하는 형제가 있, 있겠다. 얘가 이제 형제를 뜻하는 거죠. 형제, 비거. 음. 자, 이 병과 이 불은 이 배우자궁에 이제 어머니를 깔았어요. 여성일 땐 남편이어야 되고 남성일 땐 부인이어야 되는데 엄마를 깔았단 말이에요. <clears throat> 그럼 벌써 고부 갈등 아니면 항상 엄마 엄마 하는 그런 일주다. 자, 원국에, 원국이라는 것은 나머지 여섯 자, 사주 여덟 자 중에 두 자만 나왔으니까 여덟 자 중에 물이 있느냐 없느냐가 엄청나게 중요하다. 물, 물, 물. 이 수의 기운, 이게 이 원국에 있느냐, 또 대운, 대운이라는 것은 한 살, 스물한 살, 뭐 서른한 살, 마흔한 살 이런 식으로 갈 때 십 년 주기로 바뀌는 그 대운에 있느냐, 아니면 원국 나머지 여섯 자 중에 있느냐, 아니면 행운이라도 만나느냐. 행운은 올해, 내년 이런 식으로 왔다가 가는 거. 그렇다면 부명이라고 할 수 있다. 특히 임수. 임수가 엄청나게 있느냐 없느냐가 엄청나게 중요하다. 어, 자기 기운이 매우 강해. 제왕이잖아요. 게다가 공부의 신이야. 이 무오일주는 공부하는 걸 참 머리가 엄청 좋아요. 공부의 신이다. 자기 기운이 매우 강하고 공부의 신기가 있고 아주 인내를 잘하면 말년에 엄청나게 복이 따른다. 아주 굉장히 반듯하다. 무오일주는 아주 반듯해요. 성격이. 그리고 만혼해야 된다. 늦게 늦게 결혼해야 된다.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어, 탈기가 또 심하다. 탈이라는 것은 음, 이 탈자예요. 뭐, 뭐 탈모할 때 뭐 빼앗긴다. 이게 뭐 빼앗을 탈이니까 탈기가 상당히 심하다. 물이 있느냐 없느냐가 엄청 중요해요. 그래서 물이 예를 들어서 뭐 이것도 물이죠. 계수. 음. 계수가 있다면 다 증발시켜버려요. 음, 이렇게. 이 임수가 상당히 중요하죠. 그리고 이 무오일주는 종교인이 많아요. 음, 뭐 카톨릭이든 무슨 뭐 불교이든 종교명이기 쉽다. 게다가 글씨를 참 잘 쓴다. 아주 손재주도 좋고 임기응변에도 뛰어나다.
자, 무오일주 노을을 놨다. 이제 삼명통회에서 어, 노을을 놨다. 무토 위하. 무토, 이건 토를 얘기하는 거예요. 무토는 어떤 어떤 노을이다. 나는 노을.
음,
음, 음, 노을 하자. 아, 노을이다. 무토 위하. 그 다음에 오화, 이 불은 봉후다. 봉후는 횃불?
음,
Follow me를 뜻하죠. 봉후. 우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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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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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림픽 이런 거 할 때, 아, 여기 이렇게 써야 되는지.
음.
음, 횃불 이렇게 달고 들고 올라가잖아요.
네, 성호, 네.
성화, 성화. 그 횃불이다. 봉후. 오위 봉후, 무토위하. 아, 노을과 횃불을 놨다. 자, 남성을 보겠습니다. 남성 무오일주 관을 볼까요? 남성한테 관이라는 것은 자식 그리고 직업. 직업을 뜻하는데 무엇이 나한테 자식이고 직업이냐? 나무죠. 나무는 어떤 갑 또는 음, 음, 을이 나한테 직업이 되겠다. 그러면 갑이 나를 만나면, 을이 나를 만나면, 갑이 나를 만나면 사가 되겠고, 사라는 것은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죽는다는 게 아니에요. 침장, 다운을 얘기하는 거예요. 어떤 생각. 그리고 을이 나를 만나면 장생이 되겠죠. 장생은 이 명리학에서 최고의 길신이다. 굉장히 좋다. 그런 뜻이 될 겁니다. 자, 살생대권직의 공직자면 길명이다. 살생대권이라는 건 무엇이냐? 어떤 종교라든가 이제 살은 이게 죽이는 거죠. 죽이는 거. 내가 죽이는 거. 그리고 또 내가 살리는 거. 이런 직업. 이런 직업은 길하다. 이런 직업에 만약에 놓여 있다면, 이런 직업이 뭐예요? 어떤 뭐 스님, 신부, 음, 뭐 의사, 뭐 변호사, 검사, 뭐 이런 걸 얘기하는 거겠죠. 어, 그리고 특히 종교 활인에 이렇게 살생 대권 직업을 얘기하는 거예요. 불교 이런 저기 쪽, 쪽에 종사자가 많이 있을 수 있다. 그러면은 어떤 영감, 직관력 이런 게 뛰어나기 때문이다. 만일 이런 업상, 업상이라는 것은 내 사주 팔자에 맞지 않는 직업, 맞는 직업, 이게 안 돼 있다면 중도 탈락한다. 어떤 침체되기 쉽다. 사주 팔자에 맞지 않는 직업을 갖는다면 그렇게 되기 쉽다. 또 자식은 나보다 멀리 이렇게 놓고 공부를 시키는 게 좋겠다. 그러면 그래야 자식이 성공하기 좋다. 자식은 사에 들어와 있잖아요. 음, 자, 재성을 볼까요? 재성이라는 것은 부인의 동태, 돈의 동태. 남성한테 재성은 돈과 부인을 얘기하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재성은 임수를 뜻하는 거죠. 물. 그 다음에 계수, 물을 뜻하는 거예요. 물이 나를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절이 되겠네요. 절태가 되겠죠? 끊어진다. 음, 음, 절대. 반드시 수의 기운이 필요한데 만일 이 수의 기운이 없으면 사업할 때는 돈에 나가고 들어가고가 엄청나게 희비를 가른다. 이, 이거를 자주 경험하게 된다.
음.
사업을 한다면, 이 무오일주가 사업을 한다면. 그러나 원국에 이렇게 임수가 있다든가 행운에서 뭐 작년같이 임수가 온다든가 또 아니면 또 금과 수를, 어쨌든 금운, 금이라는 것은 경금, 신금을 얘기하는 거죠. 어, 금과 수를 만난다면은 식생재 한다고 그래요. 식, 식. 나한테 식은 금이에요. 식. 내가 얘를 도와줘. 도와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얘가 또 재. 금이 수를 또 생조한다는 얘기예요. 이거는 재성, 돈. 그래서 식이 재성을 도와준다. 식생재한다. 그 뜻이에요. 그래서 금과 수를 만나면 식생재해서 중년 이후 성재할 수 있다. 돈을 테이크할 수 있다. 성공한다. 그 뜻입니다. 왜냐하면 수가 공망이에요. 이 무오일주는. 수가 공망이라는 건 재가 공망이잖아요. 재성이. 그래서 반드시 금과 수가 따라야 성공한다. 그렇지 않으면 득다 실다 하는 굴곡이 클 수 있다. 많이 얻어서 많이 잃는다.
음.
음, 득다 실다 하는 굴곡이 따른다. 그래서 무오일주에 임수가 있느냐 없느냐가 어마어마하게 중요해요. 그렇지 않으면 대운에라도 있으면 또 좋고, 그리고 만혼해야 된다.
음.
혹시 아직 장가 안 가신 남성분들이 있다면 만혼하는 게 좋다. 만혼이라는 것은 삼십구 세부터 얘기하는 거다.
어.
가능하면 삼십구 세 이후에 결혼해라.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무오일주 여성분을 볼까요? 어, 여성한테 관이라는 거는 어, 남편을 뜻해요. 여성한테 관은. 그러면 아까 여기 남성의 관하고 똑같아요. 갑이 오를 만나면 사가 되겠고 을이 오를 만나면 장생이 되는데 나한테 을이 어디 있다 뭐 또 얘기가 틀려지겠지만 사종왕궁, 생종왕궁에 놓였다. 얘가 얘를 만나면 사, 사가 되고 얘가 얘를 만나면 생이 되니까 여기는 왕한 자리다. 그래서 왕궁이다. 놓였으니까 남편의 업상이 중요하다. 나도 업상이 중요하고 남편의 직업이 중요한데 직업이 제대로 만약에 되어 있지 않다면 음, 여성 본인이 가장이다. 생활전선에서 뛰어다니면서 먹고 살아야 된다.
음.
무오일주 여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네.
음, 그리고 이제, 이제 관의 동태예요. 그 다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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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 식은 금방 여기에 있네. 식이라는 건 여성한테 자식. 그 다음에 어떤 일터, 남녀 모두 일터, 감정계 뭐 이런 걸 뜻하고, 식이라는 건 남성한테는 음, 처갓집을 뜻하죠. 음, 그래서, 어, 여성한테 식은, 음, 금이 되겠죠. 금이, 식은, 어, 경금, 경금, 그리고 신금이 되겠죠.
음.
음. 이 나를 만나면 경금과 신은, 그럼 이거 식상이 돼요. 자식이에요. 남편한테는, 남자 무오일주한테는 처갓집이 되고, 욕종왕궁, 병종왕궁이다. 그래서 어, 이렇게 하면은 욕이 되겠고, 이렇게 되면 병이 돼요. 욕이라는 건 어떤 멋, 사치, 뭐 모양, 외, 외형을 중시하는 거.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병, 역마. 음, 그러니까 욕종왕궁, 병종왕궁이다. 욕종, 병종, 왕궁이다. 음, 그래서 말 참 언어가 유창하다. 무오일주 여성 남성 다. 그리고 직업이나 사회활동이 아주 활발하다. 그리고 남녀 모두 외모가 반듯하고 세련되고 아주 매력 만점이고, 식, 그러니까 먹는 거 좀 까칠하고, 여성의 자식은 좀 원처 학문시키는 게 바람직하다. 원처라는 게 뭘 원다, 먼 곳으로 뭐 유학 보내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게 더 바람직하다. 지금은 여성, 여성, 무오일주 여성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올해 남녀 모두 묘운이 왔잖아요. 올해가 음, 계묘년이잖아요.
네.
이 묘가, 묘가 나를 만나면 뭐가 되냐? 파가 된다. 이 파는 뭐죠?
음.
깨버린다는 얘기죠. 뭐를 깨냐? 어, 오면은 나한테 인성, 그러니까 뭐 공부나 서류, 뭐 만약에 예를 들어서 학생이라면 시험 보면은 파운이 들어오니까 뭐 썩 좋지 않겠죠.
음. 음.
묘는 나한테 관이 되겠죠. 관. 관은 뭐예요? 직업, 남편, 뭐 이런 걸 뜻하죠.
음. 음.
남성한테는 직업. 파운이 들어왔으니까 관재수, 뭐 관재설, 설화가 탈 수 있다.
음.
또 어떤 조금 사주가 청계하지 않은 무오일주라면 수술할 수 있겠다.
음.
게다가 올해가 또 무토가 올해가 계수예요. 계수. 계묘년이니까 무토가 이 계수를 또 좋아해.
네.
그러면은 결과치가 불이 된단 말이에요. 난 이미 강한 불을 깐 제왕인데 또 불을 만났어요.
음. 음.
그 건강이 안 좋겠죠.
음.
무게 화가 되는데, 이것도 뭐 회두생이라고 하는데 그게 회두 생이 될지 회두 악이 될지는 사주 원국에 따라 다 달라지는데, 일단 건강이 안 좋을 것이다.
음.
합, 하부는 여러분 굉장히 나쁜 거예요.
음.
남녀 궁합 볼 때만 좋은 거지.
음.
어, 또 사주 명식에 따라서 어, 그 사람이 신, 신약할 때 이렇게 회두생이 될 때 말 그대로 생하느냐 도와주느냐 도움을 받느냐지, 내가 이렇게 신강한데 회두생은 회두악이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원래 합이라는 것은 나쁜 게 더 많다. 제가 볼 땐 구십 퍼센트 이상 나쁘다. 만약에 이게 유튜브가 아니고 내가 개인적으로 얘기하면 백 퍼센트 다 나쁘다라고 얘기해요, 저는.
음.
하부는 그렇게 나쁜 거예요. 그래서 조금 나이 좀 있으신 분은 건강이 좀 안 좋을 수 있겠다.
음.
올해가 건강에 화기를 조심해야 된다. 반드시 올해가 그런 운이 되겠죠. 특히 남성은 정수를 조심해야 된다. 자, 지금부터 아주 중요한 말씀인데요.
정수라는 건 뭐냐? 성생활을 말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만약에 남성이 어떤 성적인 성생활에 너무 이렇게 올인을 하다 보면은 당뇨라든가 건강에 반드시 문제가 와서 비뇨기계에 문제가 생긴다.
음,
어, 그래서 어, 특히 무오일주 남성분들은 성생활을 좀, 좀 절제해야 된다.
어,
특히 수기가 없는 분은 이건 천 번을 말해도 과하지 않다.
어,
음, 수기가 없는 분은 특히, 수기가 있는 분도 마찬가지예요. 왜냐, 활화산이에요. 활화산. 왜냐 하면은 요, 요게 이제 지금 산이에요.
음,
산이고 여기가 불이야.
음,
그럼 화산 폭발한다고.
음,
화산이 이렇게 폭발하는 일주예요.
음,
그러면 요거를 얘기, 얘기, 제가 말씀드리는 어떤 성적인 얘기예요.
음,
어, 남성의 기능. 그러면은 나중에 이게 무기력해진다. 그리고 당뇨가 온다.
음,
그러니까 무오일주 남성분들 특히 물이 좀 약하다면 신경을 좀 쓰셔야겠죠.
음,
음. 자, 공망을 말씀드릴게요. 자, 무오일주의 공망은 재성이잖아요. 재성, 돈, 부인, 아내, 그리고 돈, 물이란 말이죠.
음,
이게 공망이에요. 공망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빌공짜라는 거예요. 없다, 없는 거.
음,
없어가지고 다 나간다 이렇게. 그래서 굉장히 나쁜 거예요. 공망이 예를 들어서 여기 어디서 뭐 자수가 이렇게 있다. 그럼 얘까지 돈이 잘 안 돼. 얘 뭐 이런, 이런 해에 돈이 좀 되겠죠.
아, 음,
그러니까 음, 공망이라는 것은 어, 이날 결혼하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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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취직하기, 아니, 개업, 아니, 창업하기, 이사가기, 이렇게 중요한 거는 피한다.
음,
왜? 무의로 끝난다. 헛되다. 공망이 참 안 좋은 거거든요. 그래서 그 공망일 날은 피해가는 게 좋다. 그러면 공망일은 매년 매월 매일 다 틀리는데 제가 뭐 다 가르쳐 드릴 수는 없고 <laughs> 자, 당, 당장 이렇게 저 닥치는 공망일은 오월달 어, 십팔 일, 십구 일, 그 다음에 삼십 일, 삼십일 일이 되겠고, 유월달도 또 가르쳐 드릴게요. 혹시 이사 가실 분 이날 피하시는 게 좋겠죠?
음,
어, 십일 일, 십이 일, 어, 이십삼 일, 이십사 일이 공망일이 되겠죠. 그러면 좋은 날도 있죠. 나쁜 날이 있으니까.
음,
달력을 안 가, 달력이 없죠. 그 좋은 날은 모르겠네. <laughs> 달력을 봐야 돼요.
아, 음, 음,
어, 저 육십갑자 달력을. 한자로 된 거. 자, 그, 이 무오일주 여러분, 어, 뭐 학자라든가 의학이라든가 뭘 분석한다든가, 어, 아까 얘기하는 어떤 생살여탈 직업, 응? 죽이고 생살 죽이고 살리는 직업, 뭐 종교인, 뭐 의사, 뭐 이런 거, 의학계통, 살생대권 직업, 그런 활인업에 만약에 이분이 놓여 있다면 잘 먹고 잘 살아요.
음, 음,
그거 참고하세요. 직업이 굉장히 중요해요. 아주 최고의 부적이에요, 직업이.
나머지 개운법이라는 것은 음, 내가 이제 힘든 해, 나쁜 해가 미리 온다라는 걸 암시했을 때 미리 대비하는 게 이제 개운하는 거예요. 개우는 것은 원래는 이제 이게 이렇게 고칠 개자를 써서 고쳐 쓴다 하는데 저는 이렇게 안 쓰고 열 개자를 써서 씁니다. 이렇게 고쳐서 열어 쓴다.
음.
그래서 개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어, 그러니까 그거 참고했으면 좋겠고, 아까 말씀드린 남성 여러분, 그 어떤 성생활, 저도 제가 지금 나이, 나이가 <laughs> 육십이 좀 넘었으니까 이런 얘기를 이렇게 편하게 부끄러움 없이 할 수 있는 건데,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 참고하시면 참 건강에, 또 부부 생활에 상당히 부부 생활이 건강해지겠죠. 자, 무오일주 여러분 축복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